네, 오늘은 닌자 스피디 이 두 가지를 다 요리되는 제품인 스피디를 리뷰해 볼까 합니다. 이거는 원래 기본적으로 이제 에어프라이어 기능이 있고요. 또 이렇게 하면은 rapid cooker 기능이 있어서 밥도 하면서 에어프라이어 굽기도 하고 이 기능이 두 가지 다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 왼쪽에는 스피디 밀이나 스팀 크리스피 뭐 이런 주로 bake하고 찌고 하는 것들 요리가 되고, 오른쪽은 보면 에어프라이어 기능이거든요. 우리가 쓰는 일반적인 에어프라이어 기능을 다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여기를 보면 이렇게 이, 이게 그냥 밑으로 이렇게 놨을 때는 에어프라이어가 되고, 여기 위에 이렇게 걸쳐 가지고 밑에서는 그 쌀로 된 거, 찜 같은 거, 뭐 국 같은 거 이런 걸 할 수 있고, 위에서는 그 고기 요리들을 할 수, 동시에 할 수 있게 해서 스피디하다고 얘기합니다. 근데 이제 이거를 빠르게 이제 리뷰를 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, 여기 있는 이 다리를, 다리를 이렇게 빼면은 여기에 딱 걸쳐지게 돼요. 그래서 이, 이 단으로 할 수 있게 되는 건데, 빠르게 말씀드리자면 한국인들이 쓰는 자포니카 그 단립종의 쌀들은 잘 안 됩니다. 왜냐면 이렇게 하면 냄비밥처럼 되기 때문에, 뭐 냄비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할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한국인들은 압력밥솥에 되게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그 압력밥솥 같은 맛있는 밥이 되는 건 아니에요, 아니고요. 대신에 이제 저처럼 외국에 살다 보면 그 재스민이나 또는 바스마티라고 하는 인디카 계열의 그 안남미 계열의 쌀들을 사서 쓰기가 되게 쉬워요. 한국에선 구하기 힘들지만 그런 것들은 냄비밥만 해도 충분히 맛있는 밥이 되기 때문에 이, 이걸 쓰는데 상당히 빠르게 잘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사람들 중에 음, 중국 계열이나 그러니까 범중국계 이나 인도계 사람들은 요리를 우리처럼 이렇게 막 되게 <laughs> 정성스럽게 하지 않아요. 대충 닭고기 좀 적당히 구워서 그다음에 밥 스팀된 밥에다가 그냥 적당히 섞어 먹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. 단품으로 많이 먹고. 우리는 굽고 찌고 뭐 이렇게 뭔가 소스를 막 많이 하고 이렇게 하는데 거기도 꼭 반찬이 있어야 되고, 그런데 얘네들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이 제품이 좋지만 한국인한테는 그냥 차라리 에어프라이어 하나를 싼 값에 구하는 것이 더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걸 좀 비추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코스트코에 샀으니까 오늘 바로 반품 들어갑니다. 네, 그러면 감사합니다. 또 뵙겠습니다.